축적세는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큰 방향성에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했던 비트코인 현물 ETF의 유입량은 지금 4일 연속으로 들어오면서 다시금 기관들의 수요가 회복이 되고 있고, 어쨌든 간에 GBTC 그레이스케일의 환매 물량도 줄어들면서 다시 안정화를 찾아가는 매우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 현물 ETF 기관들이 보유 중인 비트코인 수는 출시 이후에 계속 우상향하면서 계속 all-time high를 갱신하고 있다. 즉 쉽게 말해서 계속 축적세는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큰 방향성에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에 최근 들어서 가장 큰 1,100억 달러 규모의 신규 자본이 유입됐다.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왔을 때 더 큰 매집을 하면서 엄청나게 큰 손바뀜이 있었다라는 것. 이때 단기 조정에 무서워서 팔고 도망친 개미들 물량을 또다시 고래들이 본인들 뱃속에 넣고 엄청난 축적을 진행했다라는 것. 그리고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은 388억 달러를 넘기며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다. 그만큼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는 건데, 중요한 게 이 선물 미결제 약정 어디서 가장 많이 나왔냐? 바로 CME 거래소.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이 이용하는 선물 거래소인 CME에서 전체 open interest 미결제 약정의 30%가 기관들을 통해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선물 거래 개인들은 어디서 합니까? 뭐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OKX 이런 중앙화 거래소에서 하는데 이 CME는 개인들이 거래를 할 수가 없다. 근데 여기서 가장 많은 미결제 약정이 나왔다라는 거. 미국의 기관들이 얼마나 지금 이 비트코인에 bullish한지 미결제 약정만 보더라도 우리가 캐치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사실, 비트코인을 100개에서 1000개 보유 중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 고래 혹은 기관들의 지갑에서는 엄청난 숫자의 비트코인이 축적이 됐습니다. 이 수치는 과거 2012년에 축적된 수치와 비슷할 정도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정식으로 승인이 되고 출시된 이후에 얼마나 많은 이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축적했고 개인들에서 기관들로 손바뀜이 됐는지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다. 기관들은 단순히 요만큼 먹으려고 진입한 게 절대 아닙니다. 얘네들은 신고점 갱신하고 계속 올라가서 100K, 200K까지 보유하기 위해서 지금 가격이 쌀 때 최대한 많이 축적을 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뭐 비트코인이 신고점 갱신하고 73K, 74K 올라가지 않고 이 자리에서 조금 횡보하더라도 결국에는 기관들이 매집하고 축적을 하면서 기를 모으는 구간이라고 보시는 게 오히려 맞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최대의 인터넷 포털 구글까지 이제 비트코인 및 여러 알트코인들의 지갑 주소 검색을 허용한다. 구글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 비트코인 지갑 주소 입력하면 그 지갑에 얼만큼 잔액이 들어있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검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 점점 더 이제 대중 채택, Mass adoption으로 갈 수 있게 구글까지 crypto와 대중과의 징검다리 역할을 만들어주고 있고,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비트코인 이제 구글에 그냥 검색만 해도 데이터를 볼 수 있는 이런 기능까지 구글이 도입했다는 거, 이제 비트코인은 단순히 막을 수 있는 현상이 아니라 새로운 혁신 그리고 새로운 시대적 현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몸소 와닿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발언을 모건 크릭의 CEO 마크 유스코가 발언을 해줬습니다. 마크 유스코가 메트칼프 법칙을 이용해서 비트코인이 현재 5만 달러에서 두세 배 상승한 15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 그리고 반감기 이후에 9개월 동안 기하급수적인 상승을 하기 시작해서 연말에 정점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줬는데, 이 메트칼프 법칙이 어떤 거냐? 쉽게 설명해서 네트워크의 크기가 커짐에 따라 비트코인은 직선적으로 증가하지만 이 네트워크 가치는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쉽게 사진으로 표현해드리자면 여러분 어땠습니까? 비트코인 10K, 20K, 30K였을 때 비트코인 사겠다는 사람 아무도 없었다. 근데 지금 이제 와가지고 똑같은 비트코인입니다. 똑같은 비트코인인데 이제 비트코인 70K 넘고 신고점 갱신하니까 이제서야 비트코인 사겠다고 줄 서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비트코인 네트워크 커짐에 따라서 사겠다는 사람이 기하급수적으로 가격 상승에 따라서 이루어진다. 이런 효과로 인해서 더욱더 반감기 이후에 더 큰 폭의 상승이 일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 동의하고 많은 분들이 아, 비트코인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거야. 저는 이게 아닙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더욱더 이게 가치 있어 보이고 가격이 비쌀수록 더 사고 싶은 사람이 몰리는 게 인간의 심리다. 그 심리로 인해서 아직도 비트코인은 더 하이프되고 상승될 구간이 아직도 많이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4월에 반감기를 앞두고 또 굉장히 큰 블록체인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토큰 2049 두바이에서 개최되는 엄청난 crypto 컨퍼런스인데 여기에 핵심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기관들이 어떤 기관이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AI 이런 미국의 초대형 빅 테크들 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OKX, 코인베이스, 서클, 그레이스케일 이런 굴지의 crypto 기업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더욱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사실, 과거의 이런 블록체인 컨퍼런스 그런 파트너들과 다르게 이번에는 전통 월가의 금융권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블랙록부터 피델리티, 골드만삭스, JP모건, 스탠다드 차타드, 반에크 이런 월가의 핵심 금융 세력들이 왜 crypto 컨퍼런스에 이런 식으로 참여했을까? 결국에 이제는 어떤 흐름으로 갑니까? 월가와 전통 crypto 기업들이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월가도 crypto 시장에 본인들의 파이를 가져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라는 것을 이번 토큰 2049 컨퍼런스에 참여한 이 기관들만 보더라도 우리가 눈치를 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비트코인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폭락할 겁니다, 이제 고점 찍었으니까 내려올 겁니다가 아니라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 앞으로 이 crypto라는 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성장 가능성과 포텐셜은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이런 월가의 천문학적인 자금 대기 수요가 기다리고 있는 만큼 이제 시작도 안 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본 게임은 언제 시작됩니까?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 이제 딱 3주 남짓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 예상은 4월 21일에 예정되어 있는데 또 공교롭게도 토큰 2049 컨퍼런스가 진행되는 시기가 어딥니까? 바로 4월 반감기 직전에 진행된다. 여기서 굉장히 의미 있는 논의들이 나오고 의미 있는 핵심 스피커들의 발언이 나와준 이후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딱 맞물려서 간다. 비트코인 얼마나 크게 폭등할지 제가 봤을 때 이미 그런 준비들을 계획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고, 우리가 비트코인 반감기 지금 전초전을 보고 있는 게 뭡니까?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비트코인 캐시의 반감기가 지금 5일 남았는데 굉장히 재밌는 게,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 어쨌든 최근에 횡보하면서 기관 보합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비트코인 캐시는 이미 직전 고점 뚫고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그 얘기는 뭐냐? 지금 비트코인 캐시도 반감기 호재로 이런 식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는데 정작 가장 큰 형님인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실제로 다음 달 4월 달에 도래한다 라고 했을 때 비트코인이 떨어질까 상승할까? 그 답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일러 형님께서 또 굉장히 재미있는 사진 하나와 트윗을 올려줬습니다. 비트코인은 터키의 희망입니다. 지금 현재 터키의 비트코인 리라 차트를 보면 이미 신고점 갱신은 우습게 뛰어넘었고 지금 고점 갱신하고도 지금 2배, 3배 더 상승해버렸다. 이게 지금 시사하는 바가 뭡니까? 앞으로 비트코인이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 터키는 어떤 국가냐? 지금 화폐 가치가 완전히 쓰레기가 돼가지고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화폐가 종이 쪼가리가 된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들은 결국에 비트코인을 더 원하게 될 수밖에 없고, 결국에 현재 기축통화인 달러도 점점 시간이 갈수록 연준과 미국 정부 마음대로 돈 필요할 때마다 마구마구 머니 프린팅 해대니까 결국에 달러의 가치는 떨어질 것이고, 그 종이 쪼가리가 될 달러를 어디로 계속 바꿔놔야 되는지, 어디로 보내놔야 되는지, 그런 내러티브가 곧 비트코인이고 비트코인이 곧 향후에 있을 어떤 인플레이션 재앙에서 우리를 구해줄 희망이라는 것을 세일러 형님이 이런 식으로 터키를 빗대어가지고 표현한 것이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에릭 발추나스, 블룸버그 ETF 형제인 에릭 발추나스와 제임스 세이파르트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되기 전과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되기 전의 태도가 굉장히 다르다. 에릭 발추나스는 어떤 얘기를 했냐? 이더리움 ETF에 대한 트윗 태그가 굉장히 많이 붙고 왈가왈부하고 있지만 저는 모든 것은 존중하지만 5월에 ETF가 승인될 확률은 여전히 비관적으로 25%로 본다. 낮출 수 있으면 더 낮출 것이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마감일까지 지금 사실 얼마 남지 않았는데 SEC가 침묵하고 있다. 과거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전엔 어땠습니까? 기관들과 SEC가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조율하고 답안지 주고받고 하면서 수정해가지고 업데이트하고 다시 수정안 제출하고 이런 식으로 활발하게 움직였는데 지금은 교류가 없고 SEC가 그냥 침묵한다. 개인적으로는 승인을 하기 원하지만 확률이 굉장히 낮다라는 발언을 해줬습니다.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이더리움 현물 ETF는 되면 땡, 안 돼도 괜찮다. 결국에 시간 문제다. 결국에는 언젠가는 된다. 시간이 걸릴 뿐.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꼭 승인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우리가 이더리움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 명백하다. 그 이유는 뭡니까? 오늘도 제가 커뮤니티에 캐쳐 가족분들이 생각하시는 2425 강세장 사이클 가장 수혜를 받을 섹터가 어디냐라는 설문조사에 가장 많은 분들, 거의 절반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RWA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지만 저희 캐쳐 커뮤니티 투표의 적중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굉장히 적중률이 높은데 많은 분들이 RWA를 예상했다는 거, 저도 굉장히 동감하는 바다. 그리고 RWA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바로 블랙록이 있다. 블랙록이 지금 모든 실물자산을 토큰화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고, 결국에 RWA가 잘 되려면 뭐냐? 이더리움이 성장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현물 ETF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블랙록이 RWA meta를 밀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네트워크도 성장을 할 수밖에 없고, 현재 지금 RWA의 왕인 온도 파이낸스 얼마나 열일하고 있습니까? 이번에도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로 9,500만 달러의 자산을 이동시켜서 토큰을 뒷받침하겠다 라고 이런 식으로 블랙록과 RWA 대장인 온도 파이낸스가 이렇게 열일을 하고 있는 만큼 RWA meta를 타고 이더리움도 충분히 우상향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 RWA meta는 지금 블랙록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시티뱅크도 RWA bullish하고 SABC도 RWA에 bullish하다. 그리고 최근에 또 골드만삭스도 기관 블록체인 자산 토큰화 파일럿을 완료했고, 심지어 얘네만 했냐? BNY 멜론과 1252 등으로 이루어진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자산 토큰화 파일럿 테스트를 완료했다. 블랙록만 RWA 토큰화를 진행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골드만삭스부터 JP모건 할 것 없이 여러 굴지의 전통 금융기관들 모두가 지금 실물자산 토큰화를 채택하고 수용하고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미 물밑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지겹도록 말씀드리는 AI와 DePIN. 제가 봤을 때 이번 24년, 25년 딱 두 가지 키워드를 꼽으라고 하면 저는 AI와 RWA 이 두 가지는 포트폴리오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런 섹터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굉장히 재밌는 걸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구글 트렌드에 비트코인을 검색해보고 AI를 검색해봤는데 아무리 뭐 비트코인이 신고점 갱신하고 뭐 ETF 출시했다라고 해도 지금 어떻습니까? AI 키워드에 비하면 비트코인은 거의 3분의 1 수준. 그만큼 지금 전 세계의 가장 큰 키워드는 뭐냐? 가장 큰 시장의 키워드는 바로 AI다. 근데 이 AI와 비트코인 이 두 가지 키워드가 결합된 AI 코인들, 정말 펀더멘탈이 있고 뭘 실현하고 이걸 떠나서 얼마나 많은 관심과 하이프를 받겠습니까? 그리고 이 AI 키워드는 제가 봤을 때 엔비디아가 어닝 쇼크가 나온다거나 샘 알트먼의 오픈AI가 뭐 망한다거나 그러지 않는 한 연말까지 계속 하이프는 지속될 거고, GPT-5가 올해 2분기 출시 예정이고 엔비디아의 최대 30배 성능을 향상시킬 차세대 핵폭탄급 AI 칩 블랙웰 출시 언제냐? 연말에 출시됩니다. 그때까지는 계속적으로 저는 기대감으로 이 AI만 붙으면 뭐든지 상승하는, 이게 거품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거품이어도 괜찮다. 어쨌든 간에 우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나오면 되기 때문에 AI는 그만큼 이 키워드는 절대 놓치고 가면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더리움의 아버지 비탈릭 부테린까지 AI의 어떻게 보면 대장급인 월드코인을 굉장히 립해주는 발언을 해줬다. 월드코인이 개인정보 침해 관련해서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지금 대응을 잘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본인 트위터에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월드코인은 개인정보 침해 관련 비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이를 잘 해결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현대 암호화 기술은 정말 놀랍다. 이더리움의 아버지조차 지금 어쨌든 간에 AI 관련해서 긍정적으로 월드코인을 빗대어가지고 잘 해결하고 있고 암호화폐 기술은 정말 놀랍다고 발언해준 만큼 방금 말씀드렸던 RWA와 AI는 계속해서 우리가 킵 고잉해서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혹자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캐처님, 근데 AI랑 RWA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폭락하고 하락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우리가 과거 패턴을 보면 알트코인 시총이 어떻게 상승했냐? 첫 번째 2016년 이때 반감기에는 알트코인 시총이 무려 150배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반감기에는 알트코인 시총이 무려 40배 상승했다. 이번에 당연히 이전 상승세보다 절반, 반의 반만 상승한다라고 해도 10배, 최소 10배 갈 수 있는데 우리 이제야 여기에 와 있습니다. 아직 이전 알트코인 시총 신고점도 지금 돌파를 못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번 2024년 반감기와 함께 이번 사이클에서 아무리 못해도 10배 더 상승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알트코인 시총이다. 근데 여기서 이 알트코인 시총 상승을 견인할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들도 아시는 AI와 RWA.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 밈코인처럼 빵하고 터지고 거품 씻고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인 내러티브로 과거 21년 불장 때 NFT, 메타버스, P2E만 붙으면 다 그냥 5배, 10배 갔었던 것처럼 그런 키워드가 제가 봤을 때는 AI와 RWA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치지 말고 명심해서 구축해 나가야 되는 섹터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그 섹터, 새로운 섹터가 있는데 지금 아직 한국에서는 많이 하이프이 되지 않았고 주목을 못 받고 있지만 해외에서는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인 베이스 생태계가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유동성이 솔라나 생태계에서 코인베이스 레이어 2인 베이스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내러티브들이 형성이 되고 있고, 실제로 베이스 플랫폼의 on-chain 흐름을 보면 베이스의 토탈 유저 수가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폭증했고, 그리고 베이스의 daily transaction 폭증하고 있고 weekly transaction까지 폭증하면서 굉장히 지금 엄청난 폭발적인 성장을 베이스 생태계가 보여주고 있다. 전체 카테고리 주간 상승률 1위가 어떤 겁니까? 베이스 생태계의 밈코인들이 거진 680%에 달하는 평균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과거 이런 모습 어떤 게 보여줬었냐? 솔라나가 엄청나게 하이프받고 주목받고 많은 돈들이 솔라나로 흘러 들어갈 때 솔라나 생태계 밈코인들이 폭등했던 것처럼 베이스 생태계 밈코인들이 대폭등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 얘기는 뭐냐?
베이스 생태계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그런 핵심 섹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조차 오늘 본인 트위터에 repost를 해줬는데 그 내용이 뭐냐? mainnet의 모든 고품질 프로젝트가 이제 베이스로 옮겨갈 거다. 수천만 명, 궁극적으로는 10억 명 이상의 사람들이 베이스 retail funnel을 통해 스마트 지갑을 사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좋은 고품질 프로젝트가 베이스 생태계로 이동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베이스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베이스 밈코인들 아무거나 살 바에는 베이스 생태계의 핵심 DEX 에어로드롬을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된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생태계가 커질 때 가장 처음에 주목받는 게 뭡니까? 그 핵심 생태계의 탈중앙화 거래도 DEX. 쉽게 말해 솔라나 같은 경우에 주피터, 레이디움 같이 이런 DEX들이 활성화가 되면서 그 안에서 엄청난 생태계 밈코인들이 거래가 되면서 시장이 하이프되고 생태계가 성장했던 것처럼 베이스도 그런 흐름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베이스의 DEX 에어로드롬도 우리가 조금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되는 현상, 이 도지코인 고래들이 최근 들어서 엄청난 폭발적인 축적세를 만들어주고 있고 실제로 도지 가격도 지금 의미 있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도지 고래들이 어떤 것을 준비하고 있냐. 머스크가 뭐라 그랬습니까? 올해 이제 X의 결제 서비스 출시할 것이고 머스크는 미국 전반적인 주들의 결제 라이센스들을 획득하고 있다. 이 작업들이 마무리된다라고 하면 이제 X 페이먼트가 정식 출시되면서 거기서 당연히 기축으로 쓰일 수 있는 통화가 뭐가 되겠습니까? 비트코인도 있고 스테이블 코인도 있겠지만 도지를 띄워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 때문에 도지 고래들이 미리미리 이런 내러티브를 알고 조금 움직이는 것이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번 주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매크로 이벤트 뭡니까? 연준 파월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준의 물가 목표 2%는 뭐냐? 바로 PCE, 바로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PCE다. 파월이 향후에 통화 정책을 결정하고 금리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지표 PCE가 현재 지금 예측치가 2.8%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측치를 부합하거나 하회해줘서 물가가 잡히는 흐름 보여준다라고 하면 미 증시부터 비트코인까지 어떤 매크로의 영향을 받아서 다시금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고, 만약에 예측치를 약간이라도 상회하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물가가 재차 상승할 수 있다라는 어떤 불확실성으로 약간의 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발표된 근원 PCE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조금 단기적으로 잘 체크해서 보시고, 일단은 청산맵 상으로는 아직도 숏을 잡고 있는 물량이 굉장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롱 물량 약간 한 69K에 쌓여 있지만 PCE가 조금 안 좋게 나와서 이 물량이 일시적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털리더라도 결국에는 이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이 쇼충이들 물량들 다 청소시키고 주말 동안 다시금 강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파이어 차트 흐름도 일단 단기적으로 보면 72K에 아주 강한 매도벽이 위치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매도벽 72K 저항 부분 구독자님들도 잘 체크를 하시고, 일단은 다행인 부분은 가장 큰 고래인 갈색 고래는 계속해서 아주 강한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두 번째 고래인 보라고래들이 살짝 매도세에 동참을 하고 있지만 갈색 고래들과 대립하고 있는 양상이기 때문에 완전히 엄청난 큰 조정으로 이어지기보다는 살짝 출렁임은 있을지언정 다시금 보라고래들이 고개 들어주면 보라고래, 갈색고래 이 조합으로 다시 위로 올려쳐주면서 이 72K를 시도해줄 수 있는 무빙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실현 수익 차트로 지금 현재 우리가 상승장, 강세장 사이클 어디에 와 있는지를 체크해보면 보통 이 가격이 최고점을 찍었을 때 미실현 수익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었냐, 적어도 이 주황색 구간을 터치를 하고 돌파해 줬을 때가 진정한 어떻게 보면 시장 사이클의 최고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디냐, 아직도 이 주황색 이 핵심선을 돌파하려면 구간이 이만큼이나 남았고 이 구간을 돌파하고서라도 한참 더 올라가야 사이클의 어떻게 보면 최고점, 최과열 구간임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물론 시장이 많이 저점 대비 상승한 것은 많지만 아직도 우리는 갈 길이 더 많이 남았다라는 거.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는 배임 딱 주고 구축해 나가기만 하면 된다. 이 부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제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셔서 정보 참고하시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